여행 유튜브 아무거나 보틀 채널에서도 1년 전 칸쿤에 대해 소개가 되었어요. 남자 둘이 가도 좋다는 그곳, 멕시코 칸쿤. 신혼여행으로 가면 더 좋다는 그곳. 세계 최대의 휴양지라 불리고 전 세계에서 신혼여행을 오는 성지라고 불리는 곳입니다. 그 중에서도 유명한 인플루언서, 셀럽들이 방문한 핫한 리조트가 있습니다. 칸쿤 신혼여행지를 고민 중인데 아직 결정하지 못하셨다면 지금 팜투어 독점 공개 영상에서 따끈따끈한 신상을 가장 빠르게 만날 수 있습니다. 얼마나 특별하고 환상적이면 공유하고 싶지 않다고 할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칸쿤의 신상 리조트는 바르셀로 마야 리비에라입니다. 멕시코 칸쿤 근처 리비에라 마야 지역에 위치한 리조트로 2019년 12월에 새롭게 오픈한 신규 호텔입니다. 공항에서 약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거리인 리비에라 마야 푸에르토 아벤투라에 위치합니다. 다양한 컨셉의 레스토랑 및 수영장 등 바르셀로 마야 그랜드 리조트 컴플렉스의 시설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리조트 단지를 순환하는 무료 셔틀버스도 운행하고 있습니다. 숙박에 있어서는 프리미엄 레벨 투숙을 추천드려요. 룸 컨디션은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최상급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. 바르셀로 마야 그랜드 리조트 컴플렉스에 위치한 어드벤처 파크에서 볼링, 인공서핑, 미니골프, 쇼핑, 농구, 테니스, 탁구, 다트, 자이언트 체스 등 모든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아직 많은 사람들이 가보지 않은 신혼여행의 hot place 어떠셨나요? 칸쿤 신혼여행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아셨죠? 오직 팜투어에서 제공하는 특가와 특전이 준비되어 있으니 안내드리는 특전을 확인하고 꼭 박람회에 참석해보세요. 팜투어 신혼여행 박람회를 통해 프리미엄 레벨 투숙 시 다양한 특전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많은 신랑 신부님들이 신혼여행 전문 여행사 팜투어를 선택한 것은 안전하고 비교 불가한 특전이 있기 때문입니다. 칸쿤 신혼여행이 고민이라면 고민하지 말고 팜투어 직거래 신혼여행 박람회에 꼭 참석하세요.